저희 조코피티비는 인터넷 가전 렌탈 변경 시 현금으로 백십만 원 당일 지급, 인터넷 끝판왕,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어제 레이커스의 시즌이 끝이 났습니다. 어, 제가 어제 유튜브 게스트로 예, 촬영을 두 개나 좀 하고 오는 바람에 어제 레이커스와 미네소타의 경기를 리뷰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도 네, 하루가 미뤄진 뭐 덕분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 랍 펠린카 단장의 인터뷰 그리고 또 여러 소식들을 좀 모아서 어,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는데요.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현금 지원금 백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받지 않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현금 지원금 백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약정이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지금 사용 중인 상품보다 얼마가 이득인지 확인만 해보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백오십 퍼센트 보상한다고 하니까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일오오오 삼삼일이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자, 일단 오프시즌에 뭐 빅 맨이 필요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합니다. 랍 펠린카 단장이 어, 시즌 어, 종료 인터뷰에서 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일단 뭐 LA 레이커스의 이번 정규 시즌은 성공이었죠. 아, 루카 돈치치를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하게 데려왔고, 그리고 정규 시즌을 서부 컨퍼런스 삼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 모시고 어, 일 라운드 플레이오프 두 경기를 보러 갔을 때에도 뭐 구단 직원들 만나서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때까지는. 왜냐하면 일 승 일 패였기 때문에. 자, 하지만 아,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육 번 시드 미네소타 팀버울브스와 격돌을 했는데 시리즈 전적 일 대 사로 패하면서 단 다섯 경기 만에 일찌감치 봄농구를 마감했습니다. 다섯 경기, 이거는 뭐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굉장히 단기 시리즈가 되고 말았죠. 자, 그리고 이 시리즈를 통해서 드러난 여러 가지 약점들이 있었습니다만 현재 레이커스 로스터에서 가장 시급한 포지션은 빅입니다. 빅. 그쵸? 이게 뭐 빅 맨도 맞긴 합니다만 진짜 그냥 빅이 필요해요. 아, 랍 펠린카 단장 역시 이 오프시즌의 주요 목표를 빅 맨 영입이라 강조했습니다. 이거는 뭐, 예, 지나가는 삽살개도 알 수 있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나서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팀이 송두리째 바뀌는 트레이드를 단행하면 로스터는 흔들린다. 균형이 맞을 수가 없다. 시즌 도중에 그런 변화를 가져가긴 쉽진 않았다. 이게 무슨 질문에 대한 답이었냐면 마크 윌리엄스 트레이드 파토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결국 돈치치를 데려왔고, 네, 그 이후에는 돈치치가 짝을, 수 있는, 짝을 이룰 수 있는 lob threat, 그러니까 수직의 위협을 줄 수 있는 선수를 곧바로 어, 데려오고자 했지만 결국 그 트레이드를 취소시켰죠. 네, 그건 LA 레이커스가 주체였다는 뭐 이야기가 중론입니다. 그래서 어, 팀이 너무 많이 바뀌는 거를 본인들은 어, 지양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약간은 뭐 어줍지 않은 변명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기로 비시즌 목표는 빅 맨 포지션을 보강하는 것이다. Lob threat, 네, lob threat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직으로 위협을 줄 수 있는 무기죠. 여기에 림을 보호할 수 있는 선수 영입이 가장 시급하다. 그러니까 수직의 높이를 가진 선수가 필요한데 lob threat으로 뭐 어, 수직의 높이를 덩크로 찍는 선수뿐만 아니라 수비에 대한 이해도도 높은 선수가 필요하다. 어, 그러니까 잭슨 헤이즈보다 한 서너 수 업그레이드된 빅 맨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서 하지만 외곽 능력과 또 림을 지킬 수 있는 선수도 효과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stretch big이면서도 림을 지키는, 어떻게 본다면 지금 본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막시 클리바의 한 오, 육 년 전 모습, 아, 이런 빅 맨들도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영입에 딱히 제한을 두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 제가 이 인터뷰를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뭐 빅 맨들이 리그에 많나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빅 맨들은 대부분 어, salary가 높거나 아니면 그 팀에서 내어주기 싫어하는 not for sale이거나, 예, 아니면 데려오고 싶어도 데려올 수 없는 그런 어, salary의 구조인 선수들이 많겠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자면 이 마크 윌리엄스를 데려오지 못한 부분이 어, 레이커스 팬들에게는 굉장히 아쉬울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반대급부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드러난 빅 맨의 중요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레이커스는 다섯 경기에서 총 리바운드를 백구십오 개를 걷어냈어요. 미네소타는 이백십구 개였으니까 뭐 스물네 개 차이, 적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최다 리바운더는 레이커스가 이게 현실이었어요. 르브론 제임스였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평균 아홉 개를 걷어냈습니다. 지금 뭐 리그 이십이 년차 그 다음에 뭐 정통 빅 맨도 아닌 선수가 이 정도를 걷어낸다는 게 로스터의 불균형이라는 거죠. 어, 잭슨 헤이즈는 사실 뭐 무늬만 주전이었고 결국 어, 도리언 피니 스미스, 뭐 그 다음에 제러드 밴더빌트 등등이 어, 번갈아서 나서는 스몰 라인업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르브론 제임스가 평균 아홉 개를 잡아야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고요. 미네소타는 총 리바운드가 이백십구 개였는데 최다 리바운더는 루디 고베어였습니다. 마흔아홉 개. 이것도 뭐 물론 오 차전 때 스무 개 이상을 걷어내면서 두 자리 리바운드를 달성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루디 고베어 같은 빅 맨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과 아예 레이커스처럼 없다는 것의 차이가 그냥 그대로 드러난 거예요. 사실 미네소타도 시리즈 초반에는 루디 고베어 많이 중용 안 했습니다. 그쵸? 삼십 분 이상 내보내지 않았고 레이커스가 잭슨 헤이즈 빼버리고 계속 도리언 피니 스미스 같은 선수를 투입해서 스몰로 나서다 보니까 미네소타 크리스 핀치 감독도 고베어에게 긴 출전 시간을 주지 않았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루디 고베어라는 빅 맨을, 주전 빅 맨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아닌 것의 차이가 크다는 거죠. 시리즈를 마무리할 수 있는 오 차전에서 고베어가 뭐 완전히 뭐 윌트 체임벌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레이커스는 그런 고베어를 제어할 수 있는 선수가 아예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공교롭게도 어, 이번 대결에서는 리바운드에서 우위를 점했던 팀들이 모두 승리했습니다. 자, 일 차전 어, 미네소타가 리바운드를 여섯 개 더 걷어냈는데 미네소타 승. 이 차전 어, 이거는 레이커스가 미네소타를 어, 보드 장악력에서 압도했습니다. 일곱 개를 더 걷어냈고 일, 이 차전 저희가 다 어, 직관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전에서는 아예 뭐 선수들의 마음가짐 자체가 달랐어. 그러니까 홈 이 차전까지는 어떻게 본다면 높이의 열세를 그래도 어, 나머지 뭐 마인드셋과 그 다음에 터프함으로 잘 어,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는 무리가 있었죠. 삼 차전은 동률이었습니다만 사 차전은 아, 미네소타가 사십구 대 사십일로 우위였어요. 자, 우리가 복귀해보면 이 사 차전이 뭐 시리즈의 분수령이었죠. 네, 레이커스 미네소타, 이 미네소타가 백십육 대 백십삼으로 승리를 따냈었는데 이때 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주축들에게 거의 뭐 휴식을 주지 않았었고, 아, 르브론 제임스, 돈치치가 무려 사십육 분을 뛰었는데 미네소타가 사 쿼터를 삼십이 대 십구로 압도하면서 결국에는 석점차 승리를 따냈죠. 이때도 미네소타가 리바운드 자체는 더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 차전의 리바운드 차이가 무려 열일곱 개였어요. 미네소타가 무려 쉰네 개, 레이커스가 서른일곱 개였는데 왜 이렇게 많은 리바운드 차이가 났냐? 자, 이날 미네소타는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삼 점이 완전 고장났습니다. 이 점 야투를 마흔두 개 던졌고요. 삼 점 야투를 마흔일곱 개 던졌는데 미네소타가 놓친 삼 점슛 개수가 무려 마흔 개였어요. 마흔일곱 개 중에 일곱 개만 림을 외면한 겁니다. 그런데 공리를 겁나 잡았죠. 이날 공격 리바운드가 미네소타가 열여덟 개, 엘에이 레이커스가 여덟 개니까 리바운드 차이가 무지하게 났던 겁니다. 자, 그 결과 레이커스는 야투 시도 개수가 칠십팔 개였어요. 미네소타는 여든아홉 개였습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공격 리바운드의 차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리바운드 열일곱 개 차이로 압도했던 미네소타 승. 그래서 어, 이 리바운드 차이가 너무너무 컸다. 어, 엘에이 레이커스는 아예 뭐 오 차전 같은 경우에는 잭슨 헤이즈를 빼버렸고, 아, 도리안 피니 스미스를 주전으로 넣었지만 피니 스미스가 뭐 농구를 야무지게 한다 이 정도지 무언가 뭐 르브론 제임스나 오스틴 리브스나 뭐 루카 돈치치에게 많은 엄청나게 큰 서포트를 할 수 있는 자원은 아니죠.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용병술도 대실패로 어, 돌아갔습니다. 자, 레이커스 빅 맨 자원인 잭슨 헤이즈 그리고 알렉스 렌, 이천이십오 년 플레이오프에서 각각 평균 칠 점 팔 분 그리고 이 분을 뛰는데 그쳤는데 뭐 사실상 알렉스 렌은 garbage 멤버였고 어, 잭슨 헤이즈가 칠 점 팔 분 뛰었다는 것 자체가 레이커스 본인들이 마이클 윌리엄스 트레이드로 결국에는 빅 맨을 보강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잘못을 더욱 증폭시킨 것밖에 안 돼요. 헤이즈를 살려서 쓰거나 아니면은 헤이즈를 이렇게 뭐, 어, 주전으로 내보냈지만 선수의 출전 타임을 이런, 이 정도로 죽여버릴 정도면 스몰 라인업에서 무언가 더 확실한 그런 무기와 비기가 있었어야 됐는데 그게 안 됐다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루카 돈치치의 떨어지는 수비력, 오스틴 리브스의 형편없이 떨어진, 예, 그런 이 경기 장악력 이런 것들도 있겠죠. 특히 오스틴 리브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시리즈 코트 득실 마진이 무려 마이너스 칠 점 오였습니다.
그러니까 리브스가 뛰면은 계속 레이커스는 까먹는 거야. 물론 리브스만의 잘못은 아닙니다만 오스틴 리브스의 모든 지표가 정규 시즌 대비 죄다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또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돈치치 데려오고 나서 오스틴 리브스를 매물로 빅 맨을 뭐 데려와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과연 네, 오프시즌 때 리브스를 매물로 내보낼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또 질문이 생길 수 있죠. 물론 랍 펠린카 단장은 아, 리브스, 돈치치, 르브론 제임스 이 체제는 너무 굳건하다, 무조건적인 믿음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 오스틴 리브스가 드러나는 플레이오프에서의 한계, 이런 것들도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몸값을 떠나서 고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크 윌리엄스가 아마 아, 어제 레이커스가 떨어지면서 가장 행복한 인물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는데 본인의 뭐 에스엔에스에 거의 뭐, 네, 축제 분위기더라고요. 처음에 웃는 이모지콘 하나 올려놨고, 이모지 하나 올려놨고, 그 다음에는 그 뭐 장례식을 뜻하는, 예, 그러니까 레이커스 시즌이 끝났다. 어, 그러면서 또 사진을 하나 이렇게 올려놨는데, 자, 마크 윌리엄스를 원래 트레이드로 데려오려고 했던 레이커스였죠. 하지만 메디컬 테스트 문제 때문에 트레이드를 취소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마크 윌리엄스가 건강하게 후반기를 일단 뛰었잖아요. 아, 트레이드 파토되고 나서 샬럿으로 불편하게 다시 돌아갔는데 잘 뛰었어요. 음, 그런데 만약에 레이커스가 마크 윌리엄스의 합류를 거부하지 않고 원래대로 트레이드를 단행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뭐 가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 마크 윌리엄스의 기록 한번 볼게요. 어, 이번 시즌에 마흔네 경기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이십육 점 육 분, 십오 점 삼 득점, 리바운드 십 점 이 개. 은근히 패싱 센스가 좋아요. 어시스트 이 점 오 개, 야투는 무려 육십 점 사 퍼센트고 이 선수의 가치는 또 자유투가 좋다는 겁니다. 팔십 점 사 퍼센트. 자, 잭슨 헤이즈 한번 볼까요? 어, 헤이즈가 많이 성장했다고는 하지만 십구 점 오 분 뛰면서 육 점 팔 득점, 사 점 팔 리바운드. 야투는 칠십이 점 이 퍼센트지만 슈팅에 대한 약점이 뭐 아예 있는 선수고, 어, 선수의 등급만 놓고 보자면 마크 윌리엄스보다는 뭐 티어가 훨씬 더 낫다고 볼 수 있죠. 자, 알렉스 렌도 영입을 했는데 열 경기 십이 점 이 분, 이 점 이 득점, 삼 점 일 리바운드. 그리고 포스트 시즌 때는 뭐 아예 정규 시즌 때도 마찬가지로 정규 로테이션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실력이 떨어지는 선수였습니다. 자, 트레이드 불발 이후에 마크 윌리엄스 기록을 살펴봤어요. 스물한 게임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트레이드가 불발되기 이전에 많이 빠졌고 트레이드가 불발되고 나서는 건강을 유지했어요. 스물한 경기 평균 이십팔 점 삼 분 뛰면서 십오 득점, 리바운드 십 점 팔 개, 어시스트 이 점 오 개, 야투가 육십이 점 오 퍼센트에 자유투가 팔십사 점 일 퍼센트니까 대단히 안정적인 거야. 그렇잖아요. 물론 마크 윌리엄스가 팔이 짧긴 해요. 팔이 wingspan이 아쉬워. wingspan이 이 미터 십육밖에 되진 않지만 그래도 만약에 마크 윌리엄스가 있었더라면 루디 고베어와 뭐 마지막 경기에서 털렸고 그 다음에 줄리어스 랜들이 이번 시리즈 내내 잘했잖아요. 그랬을 리는 없지 않았을까. 아, 이런 네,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하죠.
자, 그 당시에 에, 트레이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샬럿은 달튼 크넥트, 캠 레디시, 그리고 레이커스로부터 일 라운드 픽 한 장, swap pick 한 장을 받는 조건으로 마크 윌리엄스를 내보내는 거였는데 레이커스가 결국 파토를 냈습니다. 자, 펠린카 단장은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자, 왜냐하면 에이디와 돈치치 트레이드로 마법을 부렸습니다. 물론 니코 해리슨 단장이 미쳐버렸지만 랍 펠린카 단장도 보안 잘 유지하고 또 해리슨이 마음을 바꾸지 않도록 굉장히 컨트롤을 하면서 결국 에이디를 내주는 대가로 돈치치를 데려오는 예, 그런 정말 기적을 만들어냈죠. 자, 하지만 돈치치를 데려왔고 어쨌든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돈치치 르브론 제임스가 있는데 일 라운드 탈락, 그것도 다섯 경기 만에 탈락이다. 삼 번 시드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펠린카 단장은 이번 오프시즌 때 굉장히 산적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자, 다만 어, 랍 펠린카 단장이 이야기를 한 대로 오프시즌 최우선 순위는 빅 맨 포지션 이외에도 윙 포지션의 수비를 강화하는 겁니다. 윙 포지션이라 함은 이번에 또 앤서니 에드워즈가 물론 오 차전은 뭐 망치긴 했습니다만 에드워즈급에 되는 선수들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이거든요. 게이브 빈센트 키가 작죠. 제러드 밴더빌트 오래 뛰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윙 디펜더가 되기에는 힘이 부족해요. 음, 그리고 도리안 피니 스미스는 빅은 오히려 잘 막을 수 있지만 자기보다 키가 작고 앤서니 에드워즈 같은 선수들을 막기에는 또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굳건한 다이슨 데니얼스 같은 그런 어, 윙 디펜더를 원하는 거죠. 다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좀 부정적으로 보자면, 야, 마크 윌리엄스급 되는 선수를 싸게 데려올 수 있을까? 자, 아까 제가 반대급부 말씀드렸죠. 달튼 크넥트와 캠 레디시는 어차피 필러고 일 라운드 픽 한 장이면 마크 윌리엄스를 써야죠. 그렇잖아요. 네. 이런 마크 윌리엄스를 이 정도 대가로 쓸 수 있다면 레이커스는 딜을 단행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런저런 이유로 첫 번째 기회는 날아갔고, 두 번째 펠린카 같은 경우에 메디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메디컬도 레이커스는 마크 윌리엄스 샬럿 쪽에서 제출한 그 리포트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가성비를 우려했어요. 아, 우리가 크넥트랑 일 라운드 픽을 주는데 마크 윌리엄스를 데려오는 게 맞아? 어, 얘 안 그래도 메디컬에 문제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출석률도 별론데, 아, 그렇지 않을까? 아, 파토 낼까? 그래서 파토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배짱이 없는 거죠. 때로는 용감하게 지를 줄도 알아야 되는데 펠린카 단장은 항상 싸게 줍줍 해오고 싶어하고, 어, 그 다음에 또 어, 지니버스 구단주 자체가 돈을 펑펑 쓰는 인물이 아니다 보니까 스스로 쪼그라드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내가 본전을 생각하게 되고 무언가 질러야 될 때 지르지 못하다 보니까 한참 가격이 괜찮을 때 결국에는 그 가격대를 못 산다는 거죠. 오히려 나중에 더 정가보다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오프시즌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오프시즌 때 레이커스와 속 시원하게 거래할 팀이 얼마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기본적으로 돈치치를 데려가면서 레이커스는 본의 아니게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 밉상의 대상이 됐는데 마크 윌리엄스를 어, 영입하지 않으면서 일단 마크 윌리엄스는 바보가 됐죠. 샬럿 호네츠 구단 입장도 굉장히 좀 불쾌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서로가 딜을 할 때, 그러니까 에프에이로 데려오는 게 아니라 서로가 딜을 할 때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마크 윌리엄스 파토건을 보면서 많은 구단들이 레이커스에게 좀 그런 부정적인 어, 인식을 가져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앤서니 에드워즈급 선수를 막기 위한 윙 디펜더는 뭐 리그에서도 품귀 현상입니다. 그렇잖아요. 음, 요즘에는 윙의 시대이기 때문에 윙을 막을 수 있는 디펜더 어떤 식으로든 영입하고자 하고, 그리고 그 수가 많지 않습니다. 근데 레이커스는 지금 빅 맨도 영입해야 돼, 윙 디펜더도 데려와야 되는데 돈치치, 르브론, 그 다음에 오스틴 리브스 이 체제를 유지하면서 데려올 수 있을까? 그렇다면 결국 팔아야 되는 선수는 뭐 루이 하치무라처럼 어느 정도 연봉을 받으면서 또 어, 잠재력 혹은 나이가 괜찮은 선수인데 글쎄요, 하치무라만으로는 무리가 있죠. 그렇다면 리브스까지 넣는 방안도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또 롭 펠린카 단장은 어, 오스틴 리브스에 대한 엄청난 애정이 있고 일 라운드 픽 한 장 쓰는데도 벌벌 떨기 때문에 글쎄요, 레이커스가 원하는 그 두 가지 포지션, 빅 맨 포지션, 그 다음에 윙 디펜더, 이 둘 중에 하나만 데려와도 저는 성공이고 이것마저도 좀 어렵지 않을까. 예, 그리고 마크 윌리엄스 파토건으로 인해서 롭 펠린카 단장을 모두가 뭐 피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약간의 좀, 어, 그런 시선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르브론 제임스의 거취죠. 자, 르브론 제임스의 시즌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즌 끝날 때마다 언론들은 물어봅니다. 다음 시즌 돌아올 겁니까? 근데 최근 들어서 르브론 제임스는 한 이, 삼 년째 아직은 뭐 결정될 거 없고 좀 더 생각을 해보겠다, 아, 이런 인터뷰를 했었죠. 다음 시즌이면 예, 자신의 등번호와도 같은 이십삼 년차 선수가 됩니다. 아주 의미가 있죠. 네, 그리고 여전히 이번 시즌에 좋은 활약을 펼쳤었는데 아, 펠린카 단장도 르브론 제임스에 대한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 우리는 르브론 제임스와 오프시즌 때도 지속적으로 연락을 나눌 것이다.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의 모든 의견을, 모든 계획을 전적으로 지지한다. 당연히 우리 팀 입장에서는 르브론 제임스가 선수 생활을 이어나가길 바라지만 충분한 시간을 갖고 아마도 르브론 제임스가 생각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내다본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인터뷰로서 음, 르브론 제임스는 우리 팀의 어, 수준급 로스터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팀이 항상 오프시즌을 어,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공격적으로 보내길 바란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 레이커스는 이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낼 것이다. 아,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르브론 제임스의 뭐 기대치에 맞추기 위해서 어, 우리는 경쟁심을 유지할 거다. 예, 이런 얘기잖아요. 음, 그리고 놀지 않을 거다. 예, 르브론 제임스를 어, 충족시키기 위해서 또 그 길은 결국 어, 레이커스가 사는 길이니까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르브론 제임스의 이번 이천이십오 년 플레이오프 성적 다섯 게임 사십 점 팔 분 뛰면서 이십오 점 사 득점, 그리고 리바운드 아홉 개, 어시스트 오 점 육 개, 필드골 사십구 퍼센트, 삼 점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개인 기록만 놓고 보면 뭐 물론 전성기에 비해서는 좀 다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통할 만한, 예, 그런 기록을 냈다고 볼 수가 있죠. 다만, 아, 르브론 제임스가, 아, 루카 돈치치와의 공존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던 것, 특히나, 아, main ball handler가 아니라, 어, 내가 패스를 받고 직접 공략하는 피니셔, 그 다음에 덩크 스팟에 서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루카 돈치치의 리바운드 이후에 패스를 받아서 직접 손쉽게 속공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여줬었는데, 르브론 제임스 주변에 선수 구성을 또 어떻게 가져갈지가 아주 궁금할 것 같습니다. 뭐 르브론 제임스는 다음 시즌 돌아올지 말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백 퍼센트 돌아올 거고요. 왜냐하면 아들인 브로니 제임스도 있고, 그리고 또 본인이 뭐 우승에 대한 가능성도 그렇지만 또 본인 기록에 대한 욕심도 굉장히 많은 선수예요. 네, 그래서 르브론 제임스가 은퇴할 일은 없다. 네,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레이커스의 자산을 한번 봐야 될 텐데, 뭐 레이커스의 자산이 뭐 그렇게 또 없는 편도 아닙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은퇴하고 나서도 분명히, 예, 또 레이커스는 그 이후의 시대도 대비를 해야 되고, 루카 돈치치라는 향후 십 년 이끌 수 있는 선수를 데려왔기 때문에 자산 관리는 잘 하고 있죠. 자, 이번, 어, 드래프트에서는 이 라운드 픽 한 장만 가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팔 년, 삼십 년, 그리고 삼십일 년 일 라운드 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삼십일 년 픽을, 어, 샬럿 호네츠로 주면서 마크 윌리엄스를 데려오는 조건이었는데, 아, 트레이드를 파토 내면서 결국에는 삼십일 년 픽도, 어, 가지고 있는 셈이 됐죠. 자, 레이커스가 뭐 트레이드할 수 있는, 네, 그런 픽 자체는 많지 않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어, 이 라운드 픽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 일 라운드 픽과 이십팔 년 일 라운드 픽은 pick swap만 가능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십일 년 픽을 그 당시에 샬럿에게 준 셈인데, 필요하다면 네, 지금 이천삼십일 년 픽을 다시 쓸 수밖에 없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lob threat이 되면서, 어, 림도 지킬 수 있고 삼 점도 쏠 수 있으면서 rim protecting이 되는 선수는 반드시 지명권이 필요하죠. 윙 디펜더도 뭐 누가 나오느냐, 누가, 어, 매물로 나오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픽을 지키면서 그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 방안은 아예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하치무라뿐만 아니라 리브스도 분명히 트레이드에 또 들어갈 가능성도 있게 되는데, 아, 저는 랍 펠린카 단장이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이번 여름에 그 어느 때보다 선수 이동이 많을 것이다. 저는 그 중심에 레이커스가 있지 않을까. 분명히 보강해야 될 포지션이 만천하에 드러났고 그 약점이 노출됐기 때문에 저는 레이커스의 오프시즌은 이제부터 이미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 레이커스 팬들에게는 좀 아쉬운 마무리죠. 어, 하지만 멀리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내다본다면 루카 돈치치를 데려왔습니다. 아, 돈치치와 함께할 향후 십 년이 이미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첫 번째 단추, 돈치치를 데려오고 나서 첫 번째 비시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발을 내딛는 게 중요하고 어, 펠린카 단장의 머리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에, 그런 시기다. 긍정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만큼 upside의 여유가 있고, 조금 부정적으로 얘기하자면 할 일이 많은데 그 과제를 풀기가 쉽지 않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레이커스 팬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번 시즌 또 간단히 소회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레이커스가 이번 비시즌을 통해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또 레이커스 팬들이 높은 식견과 함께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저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레이커스 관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연휴 기간 때도 저희 조코피티비는 계속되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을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십오만이 머지 않았거든요. 네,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